자, 탕수육이 계란에다가 고기를 넣어 쪼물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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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, 네, 전분을 넣고 지금 튀기고 있는데 색깔은 참 잘 났어요. 네. 상당히 두껍네요. 너무 두꺼운 것 같아요. 탕수육 보니 이렇게 두꺼운 탕수육 처음 봤어요. 아, 탕수육아, 탕수육아, 고기는 다 익었겠냐. 이거 조심하세요. 기름이 이백 도 넘습니다. 아, 지금 온도가 백칠십칠 도, 백팔십 도 조금 안 되고 있습니다. 고기를 튀기는 데는 딱 적정 온도가 되겠습니다. 여러분 보기에 맛있게 보이나요? 어, 저는 너무 뚱뚱해, 이렇게 뚱뚱한 돈까스 이제 탕수육은 처음 봅니다. 뭐 소리는 이쁘게 나는데 과연 탕수육 맛이 어떨까요? 네, 오늘 밤에 또 탕수육을 공부해야 되겠군요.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 맛을 좀 이따 보겠습니다.